아니, 근데 대표님, 지금 이렇게 합격이 가능한 이유가 혹시 뭐죠?
통합수능에서 수학시험을 일단 문과하고 이과하고 지금 처음으로 같이 보는 거죠.
예, 예.
그런데 핵심은 서른 문제 중에서 스물두 문제를 문과하고 이과가 같이 푸는데 이 어느 집단이 잘 푸는 집단이냐, 평균적으로.
네네.
이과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더 잘 풀었다.
음,
그러면은 이과에 속해져 있기 때문에 그 점수가 자, 자기한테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. 이제 표준 점수를 산정할 때는 이과가 점수가 높게 나와버립니다.
예,
이유는 뭐냐 하면은 문과하고 이과하고 같이 보는 그 스물두 문제를 일단 특정을 한번 해보면은 이과 집단이 더 잘 풀었다는 얘기가 되죠.
예, 예. 음, 네.
그렇다면 문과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문과에 속해져 있던 집단에 속해져 있기 때문에 점수가 낮게 나온다라는 거죠.
음, 네네네.
그러면은 이게 문과 학생들이 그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된다라고 하는 불안 심리가 있을 수 있죠.
예, 예.
최상위권에서는.
그니까요.
내가 백 점을 맞는데 아무리 백 점을 맞아 본들 점수가 이과 학생들한테 뒤처지게 돼 있고 구조적으로 또 이과가 넘어왔을 경우에는 내가 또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게 생길 테고, 그러면은 이제 와가지고 내가 지금 이과 수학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건가, 문과지만 굉장히 그 판단하기 위험하죠, 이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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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와. 아, 아, 그쵸. 그 감이 어떻게,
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지금까지 문과에서 수학 일 등급이 나왔었는데 저런 구조라면 이과로 가야 됩니까?
예.
라고 하고 물어보는 질문도 있을 수 있고, 또 실제 올해 재수를 하러 들어온 학생들이 지금 이미 들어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문과 학생 중에서 작년에 그 확률과 통계 문과 과목을 공부를 했던 학생들 중에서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정도가 이과로 이미 갈아타고 있습니다.
음, 예.
미적분으로 또는 기하로.
아, 재수하면서?
그렇죠.
야,
그래서 이게 그 열 명 중에 한 두 명 가까운 학생이 아마 뭐 이 방송을 보시고 있는 일부 저기 재수 학원들에서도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확인해 보면은 상당 부분은 지금 넘어오고 있다.
예, 예. 네.
그러면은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의 문과 학생들도 또 동요가 될 수가 있는 거죠.
음,
정말 그쪽 공부해야 되는 것 아닌가.
그쵸.
그러면 이게 연쇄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절반 이상은 문과인데, 그러면은 이게 중학교, 초등학교 부모님들도 이 학생은 어떻게 하든 이는 문과 기질이다.
와. 네네네. 네네.
문과의 뜻을 가지고 있다. 불안하죠. 물론 대학 입시가 현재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는 다 바뀌어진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금년도 중학교 이 학년 학생까지는 이 제도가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거죠.
네. 음,
그러면은 중학교 이 학년하고 삼 학년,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이 학생들은 어, 고민이 좀 많이 스러울 수도 있다.
예.